It looks more like Morris is going at it.
Yeah. Justin Anderson had some words for Morris before the quarter began, and Morris went right at him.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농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load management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load management가 뭐냐면은 NBA 시즌이 이제 돌아가면은 1년에 82경기를 총 뛰어요, 선수들이. 근데 미국이 이제 땅이 크다 보니까 원정 경기를 뛸 때는 비행기 타고 많게는 뭐 몇 시간 이제 날아가가지고 뛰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체력적으로 오는 부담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선수들의 지치고 부상 방지를 위해 가지고 핑계를 대고 한마디로 경기를 쉬는 겁니다. 이 load management에 대해서 가장 이슈가 많이 뜨고 있는 선수가 지금은 카와이 레너드예요. 지금 벌써 시즌 8경기째 이제 흘러가는데 벌써 두 번이나 경기를 안 뛰면서 지금 되게 크게 이슈가 됐습니다. 더 크게 이슈가 됐던 계기가 제가 방금 벅스와 클리퍼스의 경기를 보고 왔는데 카와이 레너드가 뛰질 않았어요. 클리퍼스에서는 뭐 무릎 부상이며 뭐 살짝 좀 뭐 아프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오늘 이제 결장을 한다고 공지를 띄웠는데 이게 지금 상당히 현지에서 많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Finals MVP인 레너드랑 정규 시즌 MVP였던 야니스의 매치업에서 사람들이 이제 상당히 기대를 하고 기다려왔던 날짜였을 텐데 많은 팬들에게는 레너드가 뛰지 않게 됨으로써 물론 경기 자체는 재밌었긴 했는데 아무래도 실망을 많이 안겨줬던 것 같아요. NBA 미디어에서도 많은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레너드를 좋아해요. 수비도 잘하는 선수고 공격도 잘하고 정말 지금 top 3, 지금 NBA에서 top 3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load management라는 거를 한다는 게 이제 레너드가 그걸로 되게 유명합니다. 그냥 경기 쉬고 이제 그 샌안토니오 때부터 부상 겸 뭐 이제 로드매니지먼트 하고 랩터스 가서도 작년에 지난 시즌에 82경기 중에 60경기밖에 안 뛰었어요. 그러니까 22경기를 결장을 했다는 겁니다. 이거 부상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22경기나 안 뛰었다는 건데 그럼 22번의 레너드가 뛰는 경기에서 레너드를 보려고 왔던 팬들은 레너드를 보려고 비싼 돈 주고 티켓을 사가지고 갔는데 레너드는 뛰지 않고 그러면 팬들 입장에서는 정말 화도 나고 되게 그럴 것 같아요. 저는 이게 티켓이라는 게 뭐 당일날 가가지고 암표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 한참 전부터 구매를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자기가 원하는 자리도 없을 뿐더러 뭐 가격도 올라갈 수도 있고 등등 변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이게 뭐 매일매일 갈 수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그러겠지만 그렇지 않은 저 같은 이제 뭐 1년에 한 두세 번 정도 계획을 해가지고 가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한두 달 전에 이제 티켓을 사서 준비를 하는데 갑자기 경기 가기 막 하루 이틀 전에 뭐 레너드 안 뛴다 이렇게 공지를 띄워버리면은 저 같은 입장에서는 되게 화가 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정말 이슈가 많이 되고 있고 NBA 시즌을 82경기에서 좀 줄여가지고 뭐 한 75경기 뭐 이런 식으로 줄여야 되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이미 선수들이 load management라는 핑계로 많이 경기를 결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레너드가 시작을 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되게 좀 별로예요. 저는 진짜 이거는 팬들에 대한 기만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정말 비싼 돈 주고 결국에는 뭐가 됐든 간에 NBA는 비즈니스 마케팅이고 팬들이 티켓을 사서 그 돈으로 구단이 살아나고 구단이 광고도 하고 팬들에게 그 돈으로 선수들에게 연봉을 주고 다 하는 건데, 레너드가 하는 이런 행동들은 사실 팬들에 대한 좀 respect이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안 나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밀워키가 클리퍼스를 129대 124로 이기면서 야니스는 야니스를 했죠. 그냥 완전 씹어 먹었습니다. 38득점, career high 3점 4개 넣고 16리바운드 9어시 하면서 완전 carry했는데, 레너드가 이게 나왔다면은 클리퍼스의 이 경기가 조금 달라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어차피 플옵은 갈 거니까 레너드 입장에서는 정규 시즌에서 아무리 열심히 뛰어봤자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선수로서 이 마음가짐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딴 식으로 좀 가볍게 생각을 하는 거는 진짜 아니지 않나 싶네요. 좀 실망스럽기도 하고, 레너드 되게 이제 평소에 좋아하는 선수인데 이런 모습들은 좀 저같이 좀 레너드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살짝 얼굴을 찌푸리게 하는 그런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에는 레너드 같이 선수들이 플옵을 위해서 에너지 충전을 위해 정규 시즌 경기를 뭐 안 뛰고 이런 것들이 괜찮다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은 제가 말한 것처럼 선수들도 뛰는 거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뛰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지 댓글 한 번씩 꼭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Peace out.